문재인과 낮은 단계 연봉저 공수처를 만들어서 이 나라 인민민주주의에 공산화시키려는 그런 일을 김정은이한테 충성 맹세를 했다. 문재인과 김정은이한테 세월호 사건 물어봐라. 국민 여러분, 정신 차려요. 김정은이한테 충성 맹세한 저 국회의원들과 그리고 문재인과 낮은 단계 연봉저 공수처를 만들어서 이 나라 인민민주주의에 공산화시키려는 그런 일을 김정은이한테 충성 맹세를 했다. 문재인한테 물어봐라. 세월호 사건도 김정은이가 하자를 해서 김정은이한테 우리나라 애들을 다 죽인 거다. 김정은이가 이 나라를 하자를 해갖고 세월호 사건도 다 이 나라를 우리나라 국민 애들을 다 죽인 거다. 김정은이한테 충성 맹세한 공무원들과 그리고 변호사들과 많이 다 거기에 맹세문이 있다. 김정은이가 지령 내려서 세월호 사건도 이 나라를 우리 국민의 애들을 다 죽인 거다. 그리고 전교조 해갖고 우리 애들을 저 김정은이 꼬봉 만들려는 그 허명을 받은 자들이다. 김정은이가 다 하달했다. 문재인을 체포하라. 내란 외란죄 사형이다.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은 이 나라를 공산당 만들려는 문재인을 체포하라. 아저씨 누구요?
예? 호루라기 방송입니다.
호루라기 방송.
예.
나를 계속 찍고 가는 거야.
말씀하시니까 뒷모습 하니까, 예, 계속 하시니까, 그래, 아주 수고하시니까 계속 하셔야 돼요.
어? 어저께도요.
예.
우리 그거 <laughs> 홍대 앞에 가서요.
예, 예. 예.
거기서 모여서
예, 저도 한 5,800명이 봤습니다.
나도 그렇게 하고 여기까지 완주했어요.
어저께 갔습니다. 예. 예, 한장수, 예, 예, 거기.
같이 하셨군요. 네. 근데 그분도 잘 나가다가 어떻게 하냐. 문재인 하야하래.
예, 예.
왜 잘 나가다가 왜 끝이 흐려져?
그래. 예.
문재인을 <laughs> 완전 체포하라 그래야지.
예, 맞아.
그게 정상 아니에요?
셰퍼해야 됩니다.
물타기 하면 안 돼.
예, 네.
뜨겁든지 차갑든지 해야 돼.
예, 네.
확실하게 선포해야 돼.
예, 네.
그 마귀가 떠나가요, 그래요.
그렇죠.
그럼요. 문재인을 체포하라! 문재인을 하야가 아니다! 문재인은 우리나라를 저 김정은이한테 하달받아서 이 나라를 공산주의 만들려는 그런 모든 게 정안이 드러났다! 똑바로 해라!